찾아오세요! 아이고, 어떡해! 어, 랩터다! 어, 박사님 어디로 가죠? 구독, 좋아요, 알림.
Anniehan, Anniehan, 큰일 났소! 도와주시오!
아니, 문어 박사님 도대체 무슨 일이에요?
큰일 났소! 랩터들을 위한 연구가 한창 진행 중인데 비밀번호를 잃어버렸어!
뭐라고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는데요?
배를 타고 raptor ranger 연구소로 가서 비밀번호를 찾아주시오!
알겠어요, 문어 박사님. 제가 도와드릴게요. 저와
함께 출발해요! 고!
으아, 문어 박사님, raptor ranger 연구소로 가려면 이곳을 지나가야 하나요?
물론이죠. 이 정글을 지나가야만 raptor ranger 연구소를 찾을 수 있답니다. 조심하세요! 와! 아우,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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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와, 문어 박사님!
으아, 이 강은 정말 우와, 엄청나요. 조금만 참으세요. 우리는 이곳을 반드시 통과해야 합니다. 꼭 그래야죠.
박사님, raptor ranger 연구소는 다 와가나요?
우와! 오, 드디어 거의 끝이 보이고 있어요.
와, 여기가 raptor ranger 연구소구나. 박사님, 어디로 가야 되나요?
일단 저쪽으로 따라오세요. 오, 랩터들이 아주 잘 있는가 보군요. 안으로 들어갑시다.
네, 알겠습니다. 이 raptor ranger 연구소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Go go go! 우와, 여기가 바로 랩터들이 있는 곳이구나. 와, 박사님, 아기 랩터들인가봐요.
이 랩터들을 잘 기르고 있답니다.
제가 우리 에버랜드가 세계 최초로 그것을 성공시켰습니다. 박수!
자, 이제 랩터의 대장을 만나러 가볼까요?
아, 이곳 연구소 대장님이요? 오, 어디 계시지?
저쪽입니다.
어, 그런데 이게 왜 무슨 소리죠? 어, 대장님!
모두 주목! 지금부터 제가 하는 얘기를 잘 들으셔야 됩니다. 비밀번호는 총 다섯 자리. 각 방의 레버 하나당 숫자 하나만 알 수 있습니다.
어, 잠깐만, 무슨 일이 생긴 것 같은데 우리 괜찮은 거 맞죠?
아, 아, 아이고!
랩터들이 곧 들이닥칠 겁니다. 여러분 모두 신속하게 움직이십시오.
큰일이에요. 아무래도 랩터들이 문제가 생긴 것 같아요. 이곳을 탈출해야 합니다.
어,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는데요?
일단 비밀번호를 찾아야겠죠. 연구소 하나하나 들어가서 비밀번호를 찾아오세요.
아이고, 어떡해! 어, 랩터다! 어, 박사님 어디로 가죠?
저쪽으로 먼저 갑시다.
아이고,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아, 저쪽, 저쪽! 어, 랩터가 쫓아온다!
박사님, 랩터가 탈출해서 우리를 쫓아오고 있어요. 어서 비밀번호를 찾아주세요. 아, 이쪽인가 보다. 어, 어디로 가지? 어, 이 안에? 어, 어, 비밀번호는 어디에 있는 거야? 어, 찾았다, 비밀번호. 레버를 올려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오! 비밀번호 육이에요, 육! 어, 와! 어, 어, 깜짝이야. 랩터, 팔, 어디로 가지? 자, 두 번째 방으로 빨리 서둘러요. 네, 알겠습니다. 여기는 어디지? 어, 어, 랩터는 없겠죠? 안전한 것 같군요. 오, 여기는 탈의실인가 봐요. 어, 여기도 레버다. 좋아, 비밀번호 찾았고. 박사님, 비밀번호를 찾았어요. 이제 어디로 가죠? 다음 방으로 이동해야 합니다. 따라오세요. 아이고, 랩터다. 숨어. 어, 어디로 숨죠? 어, 여기 숨어야겠다. 어, 랩터, 어, 조심해 얘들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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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방, 다음 방. 이쪽이야. 우와, 랩터다. 아이고, 어서 피하세요. 랩터가 옵니다. 랩터들은 조심해야 돼요. 날카로운 발톱을 가지고 있거든요. 아이, 그래요? 어, 저쪽에 방이 있는 것 같은데. 아이고, 어디로 가지? 아니요, 이쪽인가? 아이고, 저쪽인가? 어, 어, 어떻게 어떻게. 에이, 지금이야! 어, 어, 랩터가 안 볼 때 지금 들어가야 될 것 같아. 빨리! 서둘러, 서둘러! 오, 아, 랩터다! 어, 하지만 랩터가 일단은 여기 갇혀 있으니까 비밀번호부터. 으, 랩터. 어, 비밀번호 찾았어요, 박사님! 아이고, 좋습니다. 이 랩터가 빠져나오기 전에 다음 방으로 이동하지요. 네, 알겠습니다. 빨리 따라와! 오, 다음 방이 어디 있는지 도대체 알 수가 없어요. 다음 방은 아무래도 이 차를 지나서 가야 될 것 같군요. 어, 저깁니다! 어서 서두르세요. 랩터가 옵니다. 어, 다음 방! 어, 이곳은 랩터의 아래에 있는 곳인가 봐요. 맞습니다. 랩터를 배양하는 곳이지요. 자, 빨리 비밀번호! 으이, 네, 비밀번호 찾았어요! 아, 아, 빨리 서둘러야 될 것 같아요. 어, 마지막 방인 것 같은데? 맞습니다. 이곳 씨씨티비가 있는 곳이지요. 좋습니다. 잘했습니다. 마지막 비밀번호를 찾았으니 이제 탈출하면 됩니다. 와, 랩터 온다! 랩터 온다! 어, 살았다. 드디어 탈출했다. mission 성공! 성공!
애니한티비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